층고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층고 이 미터가 넘죠.
네네. 네네. 네, 딱 정확하게 이천삼십입니다.
굉장히 심플한데 큽니다.
아, 네.
<laughs>
주방도 <laughs> 소비자분들 이야기들을 많이 반영을 해서 좀 크게 뽑았고.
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아이가 앉아서 씻길 수 있게끔.
네, 여기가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휀다 정도 바퀴 있는 쪽인데, 네, 성인이 앉아도 될 정도의, 네, 스펙이라서 엄마들이 애들 씻기고, 어.
네, 바퀴. 아, 네. 여기 테이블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침실로 변환되죠?
어, 네, 변환 테이블이고, 이쪽에 사이즈가
침상으로. 네. 꽤 넓게 나올 것 같은데.
천육백 정도 나와요.
네.
어, 그리고 이쪽이 천백 정도 나오고, 그러면 변환 테이블로 내리면 두 명 정도는 충분히.
네. 네. 두 명. 대표님 요거.
오천이백에 이천삼십 실내 사이즈인데요. 양쪽으로 오픈이 가능한 냉장고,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개방감 있는 주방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문까지는 여덟. 개방감이 이거 무엇이에요? 대표님, 여기 저희가 지금 앉아있는 공간이 실질적으로 원래는 침상 사이즈인 거고 저기 앞까지 볼 수 있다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 진짜 뛰어놀아도 될 만큼 아, 진짜 넓다.
네네. 네. <laughs>
진짜 넓네요.
네, 이렇게 하면 저쪽부터 여기까지가, 네, 이제 앞전 모델에 없던 그 세면대가 하나 추가가 됐고요.
네. 네.
예, 예.
음.
그리고 여기 폭을 저희가 십 센티미터를 조금 더 넓혔어요.
네, 넓어요. 이렇게.
네, 그럼 지금 성인 두 명.